오늘 소개해드릴 라면은 닭칼국수를 제품화한 라면입니다. 농심 후루룩 칼국수를 소개해드릴게요. 2012년 1월 농심은 후루룩 칼국수를 출시했습니다. 개운하고 칼칼한 닭칼국수 컨셉으로 출시되었는데요. 돼지고기 뼈와 닭을 양념 야채와 함께 진한 육수로 우려냈으며 청양고추로 뒷맛을 칼칼하게 잡았다고 합니다. 양파와 마늘을 넣어 시원한 풍미도 살렸다고 하네요. 저도 맛있게 먹고 소개해드린 것이 기억납니다. 홈플러스에서 4개 번들 3,880원, 개당 970원 꼴에 팔고 있어 구입해왔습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칼칼한 닭칼국수 풍미가 느껴집니다. 닭베이스 구수함과 멸치베이스 감칠맛이 섞인 듯한 풍미가 느껴지는데요. 은근 짜고 자극적이네요. 또한 후추향과 고추향도 은은하게 느껴졌고 맵지는 않았습니다. 굴곡진 면과 애호박 건더기는 칼국수 느낌을 살려주었고 구수한 국물은 그냥 마셔도 감칠맛이 좋고 맛있습니다. 농심 멸치 칼국수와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닭칼국수 풍미를 담은 제품이었는데요. 무난하게 괜찮았던 칼국수 라면이었다고 소개해드립니다.
칼국수 끓여주세요.